안녕 얘들아, 나 병철이 나왔어. 지금 메뉴를 시키고 있다. 아니, 주문됐어. 삼겹살 맛있겠어요. 비빔면은 여기에 두고, 소고기. 아, 영어 뒤에 하고 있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뒤에서 저러고 있는데 무시하는 중이에요. 아, 왼쪽에 좀 있다. 왼쪽에. 응? 왜 저 사람 나 자꾸 따라다녀? 아, 삼겹살 너무 맛있어. 오늘따라 더 맛있네. 맛있죠. 너무 맛있어. <laughs> 거의 소고기탑인데? 너무 맛있다. 여기 잘하네. 인스타그램에 올릴까? 아니야. 아, 물리는 아니고 비밀이구나. 면발 탱글한 거 봐. 사람들 거의 다 간 거 아니겠지? 혼자 있으면 무섭단 말이야. 어, 누구지? 아, 소고기 나니까 너무 잘 먹었어. 너무 배불러. 로주 하나 먹고 이제 그만 가야겠다. 아까 계산은 했으니 안녕히 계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와, 진짜 맛있었다. 그럼 바이! 얘들아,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줘.